오늘 우리 의장님이 발표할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의장님은 질문이 정확해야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다. 질문이 좋아야 한다. 질문을 잘해야 한다라고 계속 말해오셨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쭉 듣고 있던 민주당이 그러면 그 질문하기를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의장님한테 의뢰를 했어요.
왜 한국 민주주의는 이렇게 위대하고 동시에 이렇게 허약할까?
세상에 집이 이렇게 많은데 내 집은 왜 없는 걸까요?
부동산으로 버는 돈이 그게 불로소득인가?
이 콜은 왜 나한테 왔을까? 아무런 이제 그 기준을 알 수가 없는 거니까.
나는 언제쯤 맛집에 갈 수 있을까? 저기 일 층이라도 거기라도 우리가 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인공지능이 정말 국가 경쟁력을 결정하는 게 맞는가?
여성 징병제가 된다면 성평등한 세상은 올까요?
한국 경쟁이 왜 이렇게 심각한가? 이 나라에서 우리 딸 뭐 키워야 하나? 아니면 다른 나라에서 키워야 하나?
당신은 나이 든 동물과 함께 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청년농의 삶의 질은 언제까지 이렇게 낮아야 하나? 내 삶의 질은 언제쯤 좋아질까? <laughs>
지금 우리 사회에서 어, 노동이란 무엇인가, 어, 직업을 갖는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그렇게 불편하고 힘들까요?
의료는 사람을 살리는 행위인가 아니면 서비스 산업인가?
왜 이렇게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데 품이 많이 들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지금처럼 평생 살 수 있을까?
우리 사회는 교훈을 축적하고 있는가?
정연이 같은 죽음이 다시 일어나지 않으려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음.
우리가 모여서 같이 질문을 나눠본 적이 없어요. 정치가 사고를 쳐요. 그럼 우리가 촛불을 들고 나가서 수습을 해요. 그리고 집을 돌아가면 정치인들이 자기들만의 리그를 돌려요. 그러다가 또 정치가 사고를 쳐요. 그럼 시민들이 나와서 응원봉을 들고 수습을 해요. 그 이번에도 또 집으로 돌아가면 정치가들이 자기들만의 리그를 돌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질문을 모아보자는 거예요. 뭘 고쳐야 되나? 무슨 문제가 있나? 우리는 어떤 세상에 살고 싶은가? 질문을 모아보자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공감을 하는 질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리스트를 만들어서 이거 풀어라. 우리가 낸 세금이고 우리가 수습한 거니까 우리가 시키는 일을 해라. 근데 왜 지금 이런 게 필요한가 하면 우리가 너무 급하게 달려왔어요. 너무 급하게 달려와가지고 건너뛴 거 빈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세상이 바뀌었는데 안 맞는 것들도 너무 많아요. 그 빠지고 빈 곳에 대해서 계속 비용을 내면서 살아왔어요. 그 비용 중에 하나가 이번 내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내란을 당해보고 우리가 안 게 있어요. 대통령이 유고가 되면 권력 승계를 어떻게 하지? 우리는 그냥 국무위원 순으로 했잖아요. 근데 미국은 상원의장, 하원의장 이 순서로 가요. 부통령이 상원의장이거든요. 행정부가 사고가 났는데 왜 입법부로 넘어가지? 근데 알고 봤더니 미국은 선출직 순이었던 거예요. 대통령, 부통령, 하원의장이 다 선출된 사람들이었어요. 내란을 당하고 대통령이 사고를 치고 나서 보니까 아, 이거 선출직 순으로 했어야 되는구나 하고 알게 된 거예요. 국무위원 순으로 하니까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켜버리니까 답이 없는 거야. 아, 이런, 이게 너무 급하게 만들었네? 그리고 또 견제받지 않는 권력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일반인은 범죄를 저지르잖아요. 사십 퍼센트가 재판에 넘어가요. 검사는 몇 퍼센트 넘어갈 것 같아요? 영 점 일삼 퍼센트. 판사는 영 점 사 퍼센트. 왜 그럴까요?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없거든요. 그리고 경제사범은요, 범행 액수가 삼백억 넘잖아요. 백 퍼센트 집행유예예요. 야당 대표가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검사들이 확보한 증거를 보여달라고 사정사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증거물 복사비만 천몇백만 원을 썼어요. 미국, 영국은 물론 중국, 대만, 홍콩, 싱가포르까지요. 검찰이 확보한 모든 증거는 씨디에 담겨서 무료로 줍니다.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무죄 추정의 원칙이고 미국은 검찰이 자기들이 입수한 증거 중에서 피고인의 무죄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도 제출해야 돼요. 이게 브래디 룰이에요. 그리고 증인의 신뢰성을 의심하게 하는 증거도 제출해야 돼요. 이게 네피 룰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검찰이 공개하지 않은 증거가 재판 중에 발견되잖아요. 그건 재판에서 빼요. 그리고 이게 심각하면 기소, 검사 기소를 기각해버려요. 그만큼 우리가 급하게 달려오느라고 건너뛴 거 빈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시민들이 질문을 해야 돼요. 모든 시민들이 질문을 하면요, 각계각층의 이해관계를 다 반영할 수 있어요.
자, 근본 문제의식은 알겠는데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 홈페이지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저희들이 그걸 다 봅니다.
어.
각계각층의 시민들의 인터뷰를 담은 동영상이 계속 올라옵니다. 맞아. 나도 저 질문하고 싶었어. 저거 고쳐야 돼. 그런 게 막 공감이 되시고 한편으로 내가 하고 싶은 질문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걸 막 올려주세요. 이게 올리시면요, 민주당의 국회 상임위원회가 있잖아요. 모든 상임위원회의 국회의원 중에 한 명씩 질문 큐레이터라는 보초를 만들어요. 자기들한테 해당되는 질문들을 다 봐요. 국회 운영의 모경종, 법제사법의 이성윤, 정무의 김남근, 기획재정의 김영환, 교육의 김준혁, 과학기술정보의 황정아, 방송통신의 이훈기, 외교통일의 위성락, 국방의 박선원, 행정안전의 채현일, 문화체육관광의 이기헌, 농림축산 해양수산의 윤준병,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 허성무, 기후 분야의 박지혜, 보건의 김윤, 복지의 김남희, 환경노동의 이용우, 국토교통의 손명수, 여성가족의 전진숙, 이렇게 열아홉 명이 질문 큐레이터라고 해서 자기 분야의 질문들을 다 지켜요. 물론 민주당의 모든 의원들이 함께합니다. 삼월 말까지 질문을 수집할 거예요. 국회의원들이 질문들을 이렇게 보고 있다가 나 이 질문 너무 공감돼. 혹은 이건 내가 풀려고 했던 문제야. 그러면 이때까지 어떤 입법을 하려고 했었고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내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댓글을 달아요. 그러면 질문 올린 사람한테 노티가 가요. 당신한테 어떤 의원이 댓글을 달았다. 사람들이 공감을 많이 하는 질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질문 올리신 분을 모셔다가 국회의원이랑 좌담도 할 거예요.
음.
이게 끝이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공감 많이 받은 질문을 중심으로 리스트를 만들 거예요. 그게 녹서가 됩니다. 그러면 녹서로 다 정리를 해서 그걸 민주당이 전달할 거예요. 그리고 올린 모든 질문들을 씨씨 제로라는 저작권이 있어요. 이 저작권은 뭐냐면 어떤 저작권도 주장하지 않는다. 모든 사람이 마음대로 써라. 그리고 온라인 인터넷에 깃허브라는 저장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오픈소스 코드를 무제한으로 무료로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인데 거기에 모든 질문들을 저장할 거예요. 그래서 사라지지 않아요. 박제해버릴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그동안 즐거웠다 할 수가 없어요. 질문들이 계속 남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베타판이에요.
그러니까 전,
왜냐하면 이게 보통 한, 한, 한 턴에 이 년쯤 걸려요. 일 년 동안 질문을 받고 그 질문들을 출연해서 일 년 동안 공론화 과정을 통해서 답을 찾아요. 원래 이거 열 달 하려고 했어요. 시월 달부터 시작해서 열 달 하려고 했는데 불황무식한 사람이 내란을 일으키는 바람에 허리가 끊긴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삼월 말까지 하는 겁니다.
근데 계속 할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이 바뀌잖아요. 그러면 또 새로운 질문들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목표는 뭐냐? 정치가 자기들만의 리그를 운영하지 않고 어떤 풀어야 될 문제가 있을 때 반드시 시민들에게 질문을 요청할 것, 그 질문들을 모아서 공론화를 할 것, 그렇게 해서 명령을 받아서 그걸 푸는 형태로 정치가 진행이 돼야 된다. 이게 관행이 되는 게 이 프로그램의 목표예요.
음,
그러니까 삼월 말이 목표가 아니라 계속 해야 돼요.
음,
시민들이 질문을 할 수 있게 하고 거기서 정리된 과제들을 받아서 그걸 정치가 해야 된다. 이게 표준말이 되게, 상식이 되게 그렇게 하자는 게 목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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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훌륭한 발상이다.
네.
박수! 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묻지 않았는데 어떻게 답해요? 그러니까 묻지 않은 사람의 책임도 있는 거라고요. 이번에 기간은 짧지만 정말 하고 싶은 질문을 꼭 좀 올려주십시오.
음,
모두의 질문 큐 점 케이알에 올려주시거나 저 큐알코드 찍으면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질문하는 사회, 응답하는 정치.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십시오.
네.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